어, 째려봤음. 와, 어, 날씨 너무 좋다. 이, 예? 왜 그렇게 써? <laughs>
웃자고. 웃자고.
어, 아, 아, 제발 일부러 그런 거라고 말해줘.
일부러 웃자고.
어, 일부러, 일부러? 어, 알았어요.
어, 긴장할까봐 언니가.
아, 네. 긴장했었는데 덕분에 풀어졌어요.
어, 긴장할까봐.
네, 모자 바로 써주세요. 아, 근데 너무 좋다. 어, 멋지다. <laughs> 어, 멋, 멋졌어. 공 저, 저까지 날아가는 거 봐.
어, 공이 안 보여. 아, 두 번째인데 더 멀리. 스윙 한 번만.
어, 다리를 그렇게 쫙 벌려야 되는구나. 너 진짜 다리 길다.
비거리, 비거리를 위해서 공이 안 보일 거예요.
알았어. 따라할게. 내가 널 따라해서 될지는 모르겠다만.
<laughs> 나이스!
<laughs> 혼자, 혼자. <laughs> 어, 잘했어. 멋져, 멋져.
소리, 소리! 소리 들었나요? <laughs> 소리 들었나요? 소리 들었어요?
차마 부끄러워서 내가
땡그랑 하는 소리? 너무 기분 좋아. 언니 날려버려요, 언니.
<laughs> 날려버려.
어, 공을.
채가 날아가겠어.
같이 날아가지 말고. <laughs>
내가 날아갈 수도 있어.
우리는 그냥 즐기는 거. 오! 소리 좋고.
움직이는 씨지를 넣어서. <laughs> 네.
어, 신나. 이거 티비에서만 봤는데.
이건
근데
해운대CC로 와요. <laughs>
너무 알아서 잡아 홍보.
해운대시.
골프장에 왜 오시는지 알겠죠?
<laughs> 놀이기구 타는 것 같으네요. 네.
자, 여기입니다.
아, 네.
여기서 일단 내리시고.
아, 감사합니다.
예.
야.
자, 여기서
너?
도전!
어, 죄송한데 골프는 도전이 아닙니다. <laughs> 이게 무슨 함정 격투.
아! 공이 안 보여.
됐죠?
<laughs> 감사합니다.
아무렇지도 않은 듯한.
아, 어떡하냐. 가서 연습해야 되겠어, 언니. <laughs> 해운대 씨씨는 좋지만.
그러니까 뭐 피, 피나게 연습하자.
골린이의 칠 번 아이언.
네. 연습이요, 연습이요, 연습이요.
연습이었어요. 연습이었어요. 절대 놀라지 마세요. 연습이었어. 나 알고 있어.
알지, 알지?
<laughs> 알지?
어.
알지? 연습.
될 때까지 연습이야.
자.
공이 자꾸 내려가는 것 같아.
공이 문제야. 언니가 문제가 아니라 공이 문제야. 공이. 공이 잘못된 거야.
그치, 그치? 어, 역시 고마워. 너밖에 없어.
자, 도전!
도전! 뭘 도전하는 거야, 근데?
몰라. <laughs> 어! 저 뭐죠?
<laughs> 뭐, 뭐야?
저, 저 넘어갔는데, 도로로. 도로로 갔는데, 잔디로 안 가고. <laughs> 오, 나이스 샷.
어, 물에 안 빠진 게 어디야?
잔디로 안 가고.
<laughs> 물이 없어?
어, 언니, 저분, 저분 공 줍는다 고생하셔.
어, 어, 미안하네.
<laughs>
어, 우리 저 릴스 한번 찍어야지.
어. 자.
연습하자. 자, 본론이 이거야. 자, 삼 분 남았어. 여기 view 너무 좋지?
음.
어.
어, 너무 좋은데, 공이, 공이 조금 아쉽긴 해요.
음. 음, 아까는 뭐 공 욕심 없다며.
간단하게 뭐.
아, 네, 오늘 어, 와이투어앤골프에서 음, 마련한 자, 첫 번째 코스로 해운대CC 와서 한번 체험을 해봤는데요.
춤, 춤, 우리 춤.
어, 처음이라 어, 좀 설레고 어, 떨리고 마냥 재밌고, 그지?
음.
어.
진짜 자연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정말. 잠깐만. 다 쳐야지. 하나, 둘, 셋. 다시, 다시.